나갈 만큼 다 나가셔야 돼요. 네, 나갈 만큼 다 나가고 저 약점이 있고, 네, 저기를 이제 막으면은 여기서 하려고 하지 마시고, 네, 뚫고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자기 돌이 몰릴 때는 나가는 걸로만 가셔도 이 묘하게 못 잡아요. 네, 근데 안에서 살려 그러면 못 살아요. 이 묘한 이치입니다. 그래서 나가려고 그러면, 예, 살고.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흑의 입장에서 이 모양 보시면은 흑의 이 모양은 너무 잘 깼어요. 지금. 일단 변의 시작 지점이 요 언저리에서 움직여야 되는데 이렇게 두시면 요건 이제 바로 막히잖아요. 그러니까 들여다보고 한 칸 뛸 때는 아끼지 말고 들여다보고 이었을 때 보통 요 모양에서 이제 변에서 막 어떻게 해보려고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예, 나가시는 게 굉장히 잘하신 거예요. 예. 그러니까 상대가 이제 5단쯤 되면은 이제 어쨌든 막 함부로 안 잡힌다는 건 아니니까 이게 빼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또 줄이고 이렇게 되니까 이제 백의 입장에서는 자꾸 이제 좀 김새는 거죠. 양보해야 되는 건 알겠는데 짜증이 나는 거죠. 예, 그래서 흑이 보기 드물게 잘 두신, 네, 그런 한 판입니다.
사범님, 요 상황에서는 우상변에 들어가는 것보다 좌변으로 날일자로 해서 이렇게 좀 그쪽을 하는 게 우선이지 않을까요?
네. 네. 여기요?
우변보다는 좌변이.
넓이로 보면 이쪽이 맞는데요. 이게 한 번 더 들어가면 이제 통으로 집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이제 이게 살고 죽고를 떠나서 응수타진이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저거를 해놓는 건 되게 중요해요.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급소 자리는 다 두어놓고 보는 거다. 이 말씀 자꾸 드리는 거죠. 근데 제가 이제 요거 아까 좀 살짝 빼먹긴 했는데 여기서 이제 귀는 처리가 됐다고 볼게요. 여기를 두면 또 어떻게 두시겠어요? 흑이 도망쳤다 보고 아직도 백의 모양은 허점이 있어요. 깨져요. 어떻게 깨질까요? 네. 급소를 때렸는데 흑은 이제 자기 돌은 나갔으니까 백의 모양의 급소를 때려야 되는데 급소란 거의 대부분이 호구자리다 이거죠. 근데 한 칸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일단 급소 자리 여기가 돼요. 네, 이으면은 다 또 다 깨져요. 네, 이쪽으로 호구 치시면은 이쪽으로 막으면은 젖혀서 깨지고 늘면 또 연결하잖아요. 근데 그냥 두시면은 그 다음엔 둬봤자 의미가 없죠. 예. 그래서 급소 자리가 보이면은 이 묘하게 당장 한 방에 팡 터지는 건 아닌데 상대가 흐물흐물 녹아버리더라. 요 바둑이 이제 잘 하신 그런 바둑에 속해요. 네, 그 상대 모양에 들어가는 거 하나 더 보실 건데 2페이지에 일단 한번 또 보겠습니다.
이 페이지 모양은 좀 대충 만들어 볼 텐데, 네. 네. 상대 모양에 들어갈 때 어떻게 처리하는가입니다. 지금 딱 요 배석인데요. 그래서 이제, 네. 요렇게 이제 마지막 서 요렇게 두셨습니다. 자, 요 배석입니다. 자, 이 바둑이 이제 5단분과 7단분의 바둑이에요. 그러면 이론적으로는 여기를 넓히셔야 돼요. 이쪽을. 네. 아, 아니구나. 이론적으로는 이제 100이 이제 마지막 수가 여기네요. 자, 이쪽을 넓히셨습니다. 이게 이제 굉장히 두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누가 어려울까요? 흑이 어려운 겁니다. 흑이 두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왜냐면 일단 상수가 이렇게 모양을 촥 펼쳐버리면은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 모르거든요. 그 이론상으로는 이런 데를 펼쳐줘야 되는데, 이게 한 번 들어가는 시기를 놓쳐버리면은 가령 이렇게 된 다음에 백이 한 번 더 둬요. 그럼 들어갈 수 있을까요? 무조건 못 들어가요.
해봐, 한번 해봐야 돼.
네. 그래도 아직도 이 투지가 넘치십니다. 해봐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laughs> 아직도 네, 이 투지가 살아계신데요.
바둑 이거 해봐야
<laughs> 홍사원님 다 좋아하실 만한 멘트인데 그거는. <laughs> 대부분은 못 들어가요. 그래갖고 계속 얘가 부풀어 올라서 여기 이따만한 집이 생겨 버리더라 이거죠. 그러면 다음 판엔 들어가면 다음 판에 들어가서 죽어요. <laughs> 이게 하수의 <laughs> 예, 참 뭐 현실이 참 그러죠. 그래서 빨리 깨야 된다. 빨리 깨야 된다. 상대가 넓히면은 빨리 깨야 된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이 바둑에서 근데 이것도 이제 <clears throat> 백의 입장에서는 좀 위험한 작전에 속해요. 백의 입장. 왜냐면 저기가 다 하수가 이제 잘 깨면은 백이 해볼 게 별로 없거든요. <laughs> 자, 시작점이 어디죠? 자, 귀고침은 자동으로 강한데 얘도 어쨌든 강한 돌, 무조건 변의 돌이 포인트다 이거죠. 네, 여기서 시작을 어떻게 두시냐 이거죠. 네.
못 먹어.
네. 네, 여기서 <clears throat> 들어 깊숙이 가시면 죽는 거고. 네, 그래서 시작이 요렇게 두셨는데 이게 잘 두신 수예요. 네. 네. 항상 드린 말씀이지만 상대에게 두 줄은 줘야 돼요. 그래야지 상대가 마음이 약해진다니까요. 네, 두 줄 이거에 통째로 하려고 그러면은 괘씸죄에 걸려갖고 나가는 속도가 현저히 늘어집니다. 그래서 나가는 속도가 얼마 빠져나가지 못하고 이게 막혀버려서 이제 해롱해롱 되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그냥 상대에게 꼭 두 줄은 준다라고 하면 상대도 여기 두면 내가 챙기는 게 있으니까 모질어지지가 못하죠. 자, 근데 여기 시작하셔야 되는 게 씌우면은 여기서도 흙이 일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어떻게 빠져나올까요? 네. 네, 붙여나가셔야 돼요. 네. 많으면 나가면 똑같아요. 날짜 가니까. 네. 붙여나가셔야 돼요. 그러면 자, 가끔 이제 어려워하시는 분들 중에 이제 여기 두시는 호구자리 급소도 있고 붙이면 젖혀라 라고 하는데 무조건 젖히는 게 먼저입니다. 이제 늘고, 자, 이쪽을 이제 두면은 쌍립을 서서, 네, 이쪽을 젖히면 안 되니까 받아야 되는데요. 여기서 다 잘해놓고 여기로 가면 안 되고, 예, 다 잘해놓고 여기로 가서 또 따 죽어요. 그러니까 여기로 이제 나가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아주 즐거운 거죠. 네. 그러니까 여기까지 잘 둬놓고, 아, 이게 또 욕심이 나서 이 거위의 배를 가르려다가 다 죽어버린다 이거죠. 그래서 요거 첫 수를 이렇게 두신 게 이제 굉장히 잘 두신 거예요. 그래서 이 실력 차이가 났을 때 그걸 이겨내는 건 역시 공부밖에 없습니다. 일단 백이 받았고요. 자, 이제 붙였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늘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흑의 다음 수는 어떻게 될까요? 네. 이게 원래 붙이는 목적은 뭐죠? 네, 상대의 돌을 뭉치게 하려고 중복으로 만들려는 겁니다. 여기서 흑은 어디로 가셔야 돼요? 네, 일로 나오셔야 돼요. 일로. 근데 이제 여기 두고 상대 고수가 느니까 고수가 이제 또 <laughs> 봐주는 거 모르고 <laughs> 네. 막 이게 달려듭니다. 이렇게. 그래서 위험을 자초하게 됩니다. 자, 이게 대악수입니다. 흑이 밀면 백이 밀었는데 좀 흑이 이것도 이제 좀 잘못 둔 수인데, 자, 여기서 이제 백은 어떻게 둬야 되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만수입니다. 24년에도 모두 건강하시고 바둑도 많이 느시길 바랍니다. 바둑학교에서 인기를 판매하는 USB 강좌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강좌는 23년에 가장 큰 호응을 얻었던 1년 구독입니다. 하루 1,000원의 비용으로 1시간 강의를 모두 들을 수 있습니다. 유튜브로 인한 광고와 끊김없이 강의를 모두 시청할 수 있습니다. 1년 구독을 신청하시면 서비스도 풍성합니다. 영상만 시청하시면 내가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참 궁금하죠? 월 1회 강남 도장 수업에 참가하셔서 저에게 진단과 평가를 받아보세요. 아울러 9만원 상당의 USB 강의 한 개를 더 드립니다.
두 번째 강좌는 모든 것 시리즈입니다. 모든 것 시리즈는 기원급수 강 5급부터 3급까지, 온라인으로는 4단부터 6단 정도 기량을 가지신 분들이 공부하는 단계입니다. 중반 전투를 집중적으로 설명드리는데요. AI 정석의 모든 것으로 초반을 끝내면 신입의 모든 것으로 전투를 준비합니다. 전투의 모든 것으로 싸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요. 공격의 모든 것에 도전해보세요. 거기에 실전 사활까지 마무리하시면 여러분은 어느덧 1급이 되어 있을 겁니다. 다음 강좌는 기본 시리즈입니다. 기본 시리즈는 초반을 중심으로 공부합니다. 바둑이란 무엇인가로 기본 개념을 세우고 기본 포석으로 초반을 완성합니다. 기본 행마로 돌이 움직이는 요령을 익히고 맥과 사활로 기본 공부를 마무리하시면 여러분은 어느덧 3급의 기량에 도달하실 겁니다. 아울러 USB 강좌는 개별 구입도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과정은 바둑학교 최고의 과정입니다. 여러분의 바둑을 직접 설명 듣고 싶으시죠? 강좌가 아무리 훌륭해도 결국은 남의 바둑입니다. 남의 바둑이 아니라 여러분이 직접 대국한 내용을 실시간으로 설명드리면서 장점과 단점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나의 바둑을 중심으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최고의 과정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바둑학교 강의 시리즈를 모두 소개드렸습니다. 바둑 공부가 쉽지는 않지만 저와 함께 열심히 하시면 1급의 꿈이 그다지 어렵지 않을 겁니다. 전화 문의는 02-554-3988, 02-554-3988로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